안녕하세요. 이혼이라는 큰 변화 후에 지금 마사지샵을 운영하시면서 새로운 남성분들을 만날 기회가 부쩍 많아졌다고 하셨죠. 혹시 이런 만남들이요, 그냥 우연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오늘은 당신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그 자료, 특히 천공 스승님의 법문인데요. 13795강 이혼 후 다가오는 남자 인연들, 이 발췌 내용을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이 만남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앞으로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요. 저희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이혼 후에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나 또 당신의 어떤 개인적인 성장, 그리고 진짜 좋은 인연을 알아보는 법, 뭐 이런 데 대한 통찰을 같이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주로 다룰 자료가 바로 그 천공 스승님 법문 내용인데요. 이게 지금 당신의 상황, 그러니까 마사지샵 운영하시면서 겪는 새로운 만남들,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독특하고 흥미로운 해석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냥 보이는 것 너머에 뭔가 숨겨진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걸 탐구해 볼 좋은 기회 같아요. 이 자료의 시각을 따라가면서 당신 경험을 좀 새롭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료 보니까 마사지를 두 가지로 나누더라고요. 그 부분이 딱 눈에 들어왔어요. 하나는 우리가 보통 아는 피부, 뭐 육신 마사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영혼 마사지라고 하던데요. 이게 어떻게 다른 걸까요?
아, 네, 맞아요. 자료에 따르면 육신 마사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물리적인 몸, 특히 피부를 다루는 거죠. 근데 영혼 마사지는 사람 마음, 그러니까 영혼을 만져주는 걸 뜻해요. 근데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대화로 이루어진다고 딱 강조를 하더라고요. 깊이 있는 소통, 잘 들어주는 거, 이게 바로 영혼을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마사지다, 이런 거죠. 근데 재밌는 건 그 육신 마사지도 그냥 기술만 필요한 게 아니라고 봐요. 시술자의 에너지, 자료에선 이걸 원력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좋은 기운이 마사지를 통해 전달될 때 받는 사람이 진짜 평안해지고 어떨 땐 아픈 데가 낫기도 한다고요. 이게 바로 약손 개념이죠. 아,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반대로 시술자 에너지가 좀 탁하거나 그러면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마사지가 오히려 좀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해요.
원력이라. 아, 그러고 보니 진짜 어떤 분한테 마사지 받으면 유난히 몸도 가볍고 마음까지 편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시술자 에너지랑 관련 있을 수 있다. 이런 해석이네요. 아, 진짜 흥미롭네요.
근데 이 자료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당신께서 지금 마사지샵 하시는 것 자체에도 뭔가 숨겨진 의미나 목적이 있을 수 있다고 보던데요. 그냥 직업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네, 정확히 보셨어요. 이 자료는 당신의 마사지샵 운영이 겉으로 보기엔 피부관리 서비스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사람들과의 만남, 특히 당신 성장에 필요한 인연들을 만나기 위한 일종의 방편, 그러니까 뭐랄까 수단, 아니면 무대, 그런 게 될 수 있다고 해석해요. 지금 특히 남성 손님들이 많이 온다는 점에 주목하는데요. 이 자료 시각으로 보면 이건 당신이 이혼 후에 어쩌면 새로운 남성 파트너를 잠재적으로 찾고 있거나 혹은 남성이라는 존재 아니면 남성과의 관계에 대해 좀 더 배워야 할 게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만약 지금 당신한테 여성 인연과의 관계에서 뭔가 풀어야 할 숙제가 있었다면 아마 여성 손님들이 더 많이 왔을 거다. 뭐 이런 논리죠.
와, 진짜 독특한 해석인데요. 제 직업 활동이 제 무의식적인 어떤 필요나 아니면 다음 단계 성장을 보여주는 거울일 수도 있다. 그런 관점이네요. 그럼 지금 당신을 찾아오는 이 남자분들은 어떤 의미인 걸까요? 이분들이 혹시 미래의 파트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인연들인가요?
그 점에 대해서 자료는 되게 명확해요. 지금 만나는 남성들이 반드시 당신의 최종 파트너, 그러니까 진짜 인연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해요. 오히려 이 만남들은 당신이 과거 관계, 특히 이혼으로 끝났던 그런 관계 패턴을 되풀이하지 않도록, 그리고 남성이라는 존재와 건강하게 관계 맺는 법을 깊이 배우기 위한 공부의 기회라고 강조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의 조건이나 뭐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듣고 관찰하는 과정, 그거 자체라는 거예요. 때로는 그 이야기들이 당신 기준에선 좀 이상하게 들리거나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도 분명히 당신이 배우고 성장할 거리가 숨어 있다고 보는 거죠.
듣는 것 자체가 공부다. 아, 진짜 의미심장한데요. 생각해보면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그 사람 생각이나 지혜를 배우기도 하고 또 어떨 땐 저 사람은 저라면 안 되겠다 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그냥 듣기만 하면 안 되고 정법 공부를 꼭 같이 해야 한다고 엄청 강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정법이라는 게 정확히 뭘 말하는 거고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는 걸까요?
네, 그게 이 자료의 진짜 핵심 주장 중 하나예요. 자료에서 말하는 정법은 뭐 바른 법, 진리의 가르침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아마 천공 스승 본인 강의 내용을 말하는 걸로 보여요. 이 정법 공부를 통해서 세상을 올바르게 보고 또 사람들 말이나 행동 속에 숨은 진짜 뜻이나 의도를 파악하는 기준, 즉 분별력을 키울 수 있다고 주장해요.
사람들 다양한 얘기 듣는 거 중요하죠. 근데 이런 정법이라는 기준틀 없이 그냥 막 듣기만 하면 오히려 혼란스러워지거나 좀 잘못된 가치관이나 안 좋은 에너지에 쉽게 휩쓸릴 수 있다고 경고해요. 그래서 사람들 이야기 듣는 실전 공부랑 정법이라는 이론 공부를 같이 해서 내 안에 기준을 세우는 게 필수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이게 당신 영혼을 성장시키는 길이라고 설명하고요.
아, 그러니까 정법이라는 게 일종의 세상을 보는 렌즈나 내비게이션 같은 거군요. 하도 정보도 많고 사람들 말도 많으니까 그 속에서 길 안 잃고 중심 잡는 도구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 자료에 따르면 이렇게 정법 공부랑 사람들 이야기 듣는 노력을 계속하다 보면 진짜 인연은 어떻게 만날 수 있다고 하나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타난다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있을까요?
네, 자료는 꾸준히 공부하고 성찰해서 당신의 내적인 질량, 그러니까 뭐 영적인 성숙도나 에너지 수준 같은 게 높아지면 그 수준에 딱 맞는 진짜 인연이 자연, 뭐 우주의 법칙에 따라서 정확하게 연결된다고 설명해요. 마치 퍼즐 조각 맞듯이 0.1mm 오차도 없이 당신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 나타난다. 이런 비유를 쓰죠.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진짜 인연을 알아볼 수 있는 구체적인 기준 두 가지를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이 기준을 통해서 다가오는 사람이 그냥 공부 상대인지 아니면 같이 미래를 만들 진짜 인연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0.1mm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연결된다니. 와, 진짜 약간 신비롭게 들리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그만큼 인연이란 게 뭔가 정해진 법칙대로 움직인다는 뜻 같기도 하고요. 그 두 가지 핵심 기준, 뭔지 진짜 궁금해지네요.
첫 번째 기준은 상당히 현실적인 부분이에요. 바로 경제적 안정. 자료는 당신이 지금 경제적으로 자립은 했지만 막 풍족하진 않다면 당신의 진짜 인연이 될 상대방은 반드시 경제적으로 안정된 기반을 갖춰야 한다고 좀 단호하게 말해요. 만약 당신도 그렇고 상대방도 경제적으로 좀 불안정한 상태에서 만나면 사랑만으로는 현실적인 어려움 넘기가 힘들고 결국 옛날처럼 경제 문제 때문에 관계가 깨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경고하죠. 서로 의지하고 같이 성장하려면 최소한의 안정적인 토대가 필요하다. 뭐 이런 관점인 것 같아요.
와, 굉장히 현실적인 기준이네요. 하긴 많은 관계에서 경제적인 게 중요한 갈등 원인이 되기도 하잖아요. 이 자료는 그 부분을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네요. 그렇다면 두 번째 기준은 뭔가요?
두 번째 기준은요, 상대방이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공부하는 가르침, 즉 이 자료에서 말하는 정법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 얼마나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가 하는 수용성이에요. 자료는 이걸 그냥 취향 문제로 안 보고 당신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냐 없냐를 가르는 아주 중요한 시험이라고까지 표현해요.
상대방이 당신의 정신적, 영적인 성장을 존중하고 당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 즉 정법에 대해 최소한 귀 기울여 들어보고 같이 검토하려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 이런 거죠.
아, 그러니까 그냥 경제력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당신의 어떤 내면 세계, 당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얼마나 존중하고 이해하려고 애쓰는지가 핵심이다. 이런 거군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그릇이나 깊이를 보는 기준 같기도 하고요. 그럼 이 정법에 대한 수용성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다고 자료는 제안하나요?
자료에서는 꽤 구체적인 시험 방법을 딱 제시해요. 당신이 듣고 있는 정법 법문 강의, 예를 들면 뭐 천공소승 강의 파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상대방한테 공유하면서 나는 이런 공부를 통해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당신 생각은 어떤지, 이게 정말 바른 길인지 한번 검토해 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 정중하게 요청해 보라는 거예요. 이때 상대방 반응이 중요하다는 거죠. 만약 상대방이 아, 난 그런 거 관심 없는데 그거 뭐 사이비 아니야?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듣기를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보인다. 그러면요. 그 사람이 아무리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당신한테 물질적으로 잘해줘도 당신의 진짜 인연은 아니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어요.
와, 정말 단호한 기준인데요. 겉으로 보이는 조건이나 당장의 친절함보다 서로의 핵심 가치관이나 성장 방향을 공유하거나 최소한 존중할 수 있는지가 관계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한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상대방이 당신 내면의 가치, 자료에서 말하는 그 질량을 알아보고 존중하는지 확인하는 과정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정확합니다. 이게 그냥 피상적인 만족이나 뭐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당신의 정신적, 지적인 성장을 지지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좀 깊이 있는 파트너를 찾아야 한다. 이런 메시지로 읽혀요. 이런 맥락에서 자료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분별력을 계속 강조해요. 예를 들어 뭐 번듯한 경제 기반도 없이 말만 그럴듯하게 하거나 좀 과시하는 사람한테 쉽게 마음을 열면 또다시 관계에서 상처받고 실패하는 경험? 자료에선 double dosing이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경고하거든요. 그런 상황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Double dosing. 네, 정말 피하고 싶은 상황이죠. 그렇다고 만나는 사람마다 막 색안경 끼고 의심부터라는 뜻은 아니겠죠?
아, 물론이죠. 무조건적인 의심이나 불신하고는 달라요. 오히려 좀 냉철하고 지혜롭게 관찰하는 거, 그러니까 상대를 신중하게 면접하듯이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런 의미에 더 가까워요. 겉모습이나 말에 혹하지 말고 그 사람의 실제 모습, 내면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진정한 결합은 서로의 다름, 또 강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온다고 자료는 설명해요. 예를 들어 한쪽은 경제적인 안정을 제공하고 다른 한쪽은 정법 공부를 통해서 얻은 지혜나 정신적인 안정감을 준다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함께 성장하는 이상적인 관계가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서로 다른 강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시너지를 내는 관계. 아, 정말 건강한 모습이네요.
그럼 이 자료는 지금 당신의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조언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시기를 보내는 게 좋다고 얘기하나요?
자료는 현재 당신의 경제 상황이 뭐 사치를 부릴 정도는 아니더라도 공부에 집중하면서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최소한의 여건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암시해요. 따라서 지금은 다른 외적인 조건이나 관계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내면을 다지는 공부, 즉 정법 공부랑 사람들 이야기를 통해 배우는 것에 집중해야 할 때라고 강조합니다. 찾아오는 손님이나 주변 사람들 말과 행동을 막 이해타산적으로 계산하거나 평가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잘 듣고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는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해요. 또 흥미로운 지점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가짐이 상대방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언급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마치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지도자, 홍익인간 지도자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같다고 설명하면서 함부로 상대를 의심하거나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게 결국 당신 자신과 상대 모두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걸 시사하는 거죠.
제 생각이 상대에게 영향을 미친다. 홍익인간 지도자의 자세. 어휴, 어깨가 좀 무거워지는 느낌인데요. 하지만 그만큼 제 마음가짐이랑 태도가 중요하다는 의미겠죠. 결국 지금은 외부에서 뭘 찾으려고 하기보다 제 내면을 채우고 지혜를 기르는 데 집중해야 할 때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자료 전체를 꿰뚫는 핵심 메시지가 바로 그거예요. 현재 당신에게 다가오는 만남들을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성장의 소중한 기회로 삼으라는 것. 그리고 꾸준한 공부, 정법과 경청을 통해 분별력을 키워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다가올 진짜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격려 또 방향 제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본 천공 스승님의 법문 발췌 내용, 이혼 후 새로운 시작점에서 관계에 대해 고민 중이신 당신께 참 많은 생각거리를 주는 것 같아요. 한번 정리해보면 마사지샵 운영이 그냥 생업이 아니라 만남의 장이 될 수 있다는 해석부터 시작해서요. 현재 모든 만남은 미래를 위한 배움과 성장의 기회라는 관점, 또 사람과 세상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기준 틀로서 정법 공부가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진짜 인연을 알아보는 두 가지 핵심 조건, 경제적 안정과 정법에 대한 수용성. 마지막으로 과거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분별력과 면접 같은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까지 정말 다각적인 통찰이 담겨 있었네요.
맞습니다. 이 자료가 제시하는 여러 관점들이 앞으로 당신께서 관계를 맺고 개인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그 여정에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한번 차분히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뭐 경제적인 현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당신의 핵심적인 가치관이나 신념 체계, 이 자료에선 정법이라고 표현했죠. 이걸 얼마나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의지를 보이는가. 이걸 관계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다는 점이에요.
네, 그 부분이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 던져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자료는 파트너가 특정 가르침, 즉 정법에 얼마나 열려 있는지를 관계 판단에 중요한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쓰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특정 가르침이라는 맥락을 잠깐 넘어서서 좀 더 보편적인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한 사람이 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과 공유하는 핵심 신념이나 가치관, 아니면 최소한 상대방의 세계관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의지, 이런 게 관계의 지속 여부를 결정짓는 되게 중요한 필터 역할을 한다면 그렇게 형성된 관계는 우리 삶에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 속에서 당신께서 앞으로의 만남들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아가 보실 만한 흥미로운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